최보식의 언론 에디터 감사다입니다. 시골 서점 평산책방이 연일 장안의 화제입니다. 개업 일주일 만에 약 만 명의 손님이 다녀갔고요. 책은 오천오백팔십일 권이 팔렸다고 해요. 두 명당 한 권 구입한 셈입니다. 찾아오는 사람들이 갑자기 증가하다 보니까 화장실 부족, 주차장 문제, 주차장 부족하다고 문제로 지적되고 있어요. 이에 대해서 평산책방 측은 방문객과 지역 주민들이 마을 발전에 기대를 갖고 있으니까 행정당국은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된 풍자 뉴스, 기막힌 풍자 뉴스 한 편을 오늘 전해드립니다. 세간에서 매기는 한 사람의 덕망평가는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이런 오르내림은 종이 한 장 차이에 불과하지만요. 사회적으로 널리 알려지, 알려지고 비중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평가는 더더욱 민감하게 오르락 내리락 바뀝니다. 전직 대통령이 매일 공중 화장실을 청소하는 나라 오오오 코리아입니다. 양산으로 낙향한 후 문재인 전 대통령은 우선 먹거리부터 자급자족 해보자. 그래서 밭일에 열중했죠. 하지감자인가 심으셨던 것 같고, 그러다 불현듯 뜻한 바가 있어서 사재를 털어서 이 책방을 오픈했어요. 책방은 도회지 사람들 왕래가 빈번한 곳에 세우는 것이 보통이잖아요. 근데 한적한 시골에 책방을 낸다니까 그를 비방하는 세력들, 낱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 새로운 정치장을 마련해서 정권 창출 또는 재출마하려는 술책을 세운다. 이렇게 모함한 거죠. 그러나 그가 교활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 착한 사람이라는 건 양식 있는 국민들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사실 아닙니까? 그러고 싶은 마음 있을지 몰라요. 하여간 양산 시골에 와서 보니까 문맹 노인들이 많이 보이고 계몽적인 차원에서 문맹 퇴치도 하고 지방 노인들의 독서 문화도 함양하자, 이런 차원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책방 설립을 계획한 거죠. 기대 이상으로 많은 독서인들이 방문했어요. 그러는 바람에 일손이 부족하고 방문자들이 볼일 볼 화장실도 부족한 거죠. 불편하다고 아우성입니다. 그는 다시 한번 저금통을 꺼내서 깨트렸어요. 거액을 인출해서 아름다운 화장실을 한 채 건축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달력 판매 같은 인터넷 모금 운동은 펼치지 않았어요. 그리고 풍산개 파양 사건에 아픔을 거울 삼아서, 즉 부대 비용, 화장실, 전기세, 수도세, 화장지값 등등 청소 관리인 인건비, 이런 문제로 화장실 문제 운영에 난관이 봉착되면 안 되니까 화장실 청소는 전직 대통령 당신이 직접 맡아서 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우와, 멋지지 않나요? 이 소식을 접한 전 세계 매스컴은 화들짝 놀라서 연일 특급 뉴스로 내보내고 있어요. 이게 사실이냐, 진짜냐. 국가 통치권자가 전직이건 현직이건 통틀어서 동네 공중화장실 종신 청소부로 삼백육십오 일을 봉사한 사례는 인류 역사에서 전무했었기 때문이죠. 전직 대통령이 공중화장실 청소부로 봉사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니까 전 세계 매스컴은 물론이고 유명 인사들이 관광객들이 돼서 구름처럼 밀려온 게 된 거예요. 이 책방은 또 한 번 전 세계적인 명소로 부상할 판입니다. 책방의 점원과 주차장 관리요원 등등 운영에 대해서는 문 전 대통령다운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죠. 재임 시에 지대한 관심을 기울였던 일자리 문제 해결, 일자리를 창출하려고 가급적 많은 인원을 채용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책방 수익 전액을 인건비와 사회봉사에 사용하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런 일자리 창출이라면 삼성그룹도 도저히 따라오지 못할 실적을 올릴 겁니다. 수백 년이 지난 먼 미래, 그는 인도의 시인 타고르가 읊었던 동방의 등불 문재인, 이렇게 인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제가 성장해서 전 세계에 주목 한 몸에 받으면서 성장한 모범국가 코리아의 가장 모범적인 지도자 문 전 대통령은 역사 속에서 세종대왕보다 더 인격적으로 존경받는 성인급 위인으로 기록될 거예요. 왜냐고요? 개똥은 치우셨지만 여태까지 문 전 대통령이 사람 화장실을 직접 청소하고 닦은 걸 보여주진 않으셨잖아요. 그의 기념비적인 업적인 공중화장실 앞에는 마대 걸레를 든 그의 동상이 세워지고 대대손손 인류가 추앙하는 인류의 등불로 남게 됩니다. 위대한 나라 코리아. 코리아는 아름다운 전설을 쉼없이 만들어내는 신비의 나라에 등극하는 건 물론이죠. 이 따스하고 아름다운 신화의 뿌리는 바로 문재인 전 대통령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요, 건비봉의 시절풍자, 전직 대통령이 매일 공중화장실을 청소하는 나라 오 코리아를 전해드렸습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 에디터 감다다였습니다. 최보식의 언론은 최고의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국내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해 주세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쇼츠도 꼭꼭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